여기가 로웬이군.
몸에서 신규 대륙 추가. 몸에서 로웬, 음. 리프, 테라, 휴사이안, 베른, 남부 못 가는군.
저 모험가님, 혹시 엘리아베크 성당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?
음, 네. 아우, 저도 처음이라서 잘 모르는데. 지금 막 로엔 도착해서 이곳 지리에 어둡고, 저도 그래요. 저도 이 대륙은 처음입니다. 아이템 레벨 <laughs> 아이템 레벨 백사십, 아니 백이라나 천사백사십오 달성물 로엔 이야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아우 슬프다. 베르 남부에 준비된 다양한 컨텐츠 등 가이드 길잡이 로웬 퀘스트를 수행. 아, 남부가 끝나야 되는 거야?
저 모험가님.
미안합니다. 레벨이 안 돼서 <laughs> 못 갑니다. 아, 어우 슬퍼.
한목 단단히 잡아.